내가 사는 거야. 어. 자, 먹어. 빨리. 소고기야. 이거 빨리 먹어야 돼. 밥 먹을 거지? 어? 어, 응.
몰라. 몰라, 먹나?
아, 밥 하나 가져오라고 그랬어.
아니, 점심 먹고야, 지금.
예. 아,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떡하세요?
어? 아, 여기 황 팀장이 운전할 거야. 아주 그냥 적절하게, 어? 타이밍이. 응?
원래 먹을 복이 있어요.
예.
먹을 복이 있어.
네, 어쨌든 오늘 지희씨 온다 그러니까 저기 오늘 나가서 성공해야 되는데 하필 비가 오고 있어. 아이 참 돌겠네. 나 비 오는 날 나 원래 일 안 하는 사람인데 쓰레기 좀 치워야 되겠다. 대충이라도 치워놔야지.
아, 비 오니까 아니, 잠을 못 자고. <laughs> 잠을 못 자서.
쟤는 또 아유 밤새 또 나 때문에 담배 많이 핀다는 소리 들린다? 응?
아, 만나기 전에는 담배를 조금밖에 안 폈는데 진짜 조금 폈어요. 얼마나 조금 폈냐면 한 일지?
<laughs> 참. 완전 내가 악의 축이구나. 왜 오늘 비가 오고 그러니? 아, 진짜.
정렬이가 그러는데 화 안 낼 거라고.
에?
오늘은 정렬이가 그러는데 화 안 낼 거래.
아, 오늘 화 안 낼 거래요? 지금 빨리 화내야지, 씨.
근데 왜 그러냐면 지혜씨가 화 안 내.
그래도 뭐 지씨 믿고 뭐 쓸데없는 짓 하면 안 돼요. 에? 지씨 있다고 그래서 또 뭐 평상시 내가 싫어하는 거 그런 거 하시면 안 됩니다. 절대로. 그래, 오늘 우리 김일성 생일 같은 날이야. 어? 우리 인민들에게 내가 오늘, 어? 오늘 김일성 생일 같은 날이에요. 내가 오늘 <laughs> 모든 인민들에게 내가 아주 이 밥에 싹, 어?
베푼다 이거죠?
오늘 어지간하면 내가 화내지 말아야지.
뭐야 이거?
왜 또 쟤는 또 왜 저래 또. 아, 너 자꾸 저 놀래는 소리 좀 하지 마. 나 너 그럴 때마다 내 가슴이 내가 철렁철렁해. 별것도 아닌 것 같고. 왜 언제 왜 젖었어? 어?
밖에서 계속 이랬지.
왜 젖은 걸 왜 지금 알아? 어?
그러니까.
응? 웃긴다. 야, <laughs> 김일성 생일이라도 평양 시민만 해당되는 거고, 어? 어? 여기는 다 아우지야? <laughs> 너 웃긴다. 야, 너 표현이 그래? 어, 그래. 그 표현 좋네. 그래. 일단 뭐 다 해당되는 건 아니야. 그래. 그래, 그런 생각 좋은 생각이야. 지씨, 잠깐, 잠깐. 창문 내려봐. 저 차 내 차 뺄 거거든? 저기다 대. 어? 저 뺄 테니까. 이놈의 주차 때문에. 빨리. 뭐야 또, 왜 누가 빵빵거려. 잠깐 기다려. 기다려. 빨리. 심사님, 빨리 하세요. 심사님! 빨리, 빨리 좀 차 좀 빼줘요. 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선생이에요?
쟤 여기다 대려고 그래. 잠깐만 기다리라고 그래. 쟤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애인데. 아, 기다려, 기다려. 그냥 앞으로 가. 어. 저 옆집, 아, 저 인간 저 마음에 안 들어 죽겠어, 저거. 아, 저거, 씨.
누가 이렇게 오냐?
아, 하필 비가 와가지고.
누구예요?
아, 누구, 지금?
어.
어, 심사님이.
아, 심사장님이었어요? 이건 뭐예요?
<laughs> 이거?
어, 누가 편지 쓰고 갔네?
아, 난. 어, 이 아저씨.
누구야?
아, 응? 몰라, 나도. 이거 봐.
아니, 어디서 났는데?
이거 아니, 내 사무실에 넣어놨어. 아니, 근데, 이거 있잖아. 복사한 게 아니야. 어?
직접 쓴 거 같은데?
그래. 그지?
네, 볼펜으로.
계속 써서 이렇게 한 거 같잖아.
그러네. 아, 아니, 손가락으로 들 수 있는 빨래 건조대 소형을 그냥 밑에서 위로 들었는데 자다 일어나서 했거든요?
허리, 왜? 아, 진짜. 응. 응.
몸이 안 풀렸나 갑자기 우두둑 소리가 나더니
아니, 왜, 거기서 그 개고생활 할 때도 허리가 괜찮았는데 왜 집에서 어이없이 그래?
그러니까 40kg 랭이탄도 드는 사람이 요만한 빨래 건조대 하나 드는데 갑자기 오, 나 놀래서 나 지금 처음이야.
그래. 음. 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 어. 오늘 거기 엘리베이터 있고.
다정한 심사장님과 함께하네. 까칠한 소사장님 필요 없어.
아, 맞다. 야, 야, 저기 심사님. 아, 이거 안 실었다. 요거랑요. 일단 뭐 오늘 뭐 그렇게 힘든 거 없으니까.
힘들어도 돼요.
아니,
안 힘들면 <laughs> 오히려 어색해. 안 힘든 게 힘들어.
비가 오는 게 조금 좀 찜찜한데 지금 많이 새는 게 아니고 마루가 있거든.
그러니까
근데 뭐 그래도 찾을 거야. 냉수에서 새거든. 내가 미리 내가 정찰 갔다 왔거든.
냉수해 주세요.
반드시 찾아야지. 원래 이렇게 가면은 별로 좋지 않거든. 당사자가 직접 찾아서 불러야 되는데.
아니, 그러니까 이제 물이 어떤 상황으로 새냐고.
아, 지금 뭐 3층에서 2층으로 새는데 그 위에 두 집이 있는데 이제 지금 서로 누구네 집이 서로 다 자기 집이 아닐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새는 지점은.
아니 뭐 계단 쪽이라는데, 아니 지금 가보는데 빠그러졌으면 좋겠어. 그냥 별로 일하고 싶은 생각이 없다. 안 그래도 지금 나 지금 엄청 쌓여 있거든.
아, 그러면서 골치 아픈 누수를 못 들어가.
아니 이건 골치 아픈 게 아니라 이제 그 누수 자체는 확실해 보이는데, 어?
아니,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거기다.
아니 그러니까 아이 내 말은 그걸 반장님이 부탁했으니까 가서 성의 표시나 한다 이 얘기야. 그냥 동네니까. 어? 확실히 떨어지네 여기서. 어. 여기는 아니고. 여기 올라가 봐. 지금 양쪽에 두 집이 있으니까 301호가 유력하겠는데요? 됐어.
야, 여기 절에 있다. 여기서 새는 모양인데.
집 안에서 새겠지.
계란에서 새나 봐, 계란기.
아니. 예, 사모님.
높이가 있잖아.
사모님네 집에서 셀 가능성이 높겠는데요?
왜요?
예.
지금 여기다 이제 물기가 있잖아요. 여기 계란기 쪽에서 살 가능성이 크겠어요.
아니, 여기라고 얘기하지 말고. 저쪽 안에서 새서 나오는 가능성이 있으니까. 계량기 테스트 한번 해보지 뭐. 계량기 테스트 한 번만 해드릴게요. 네. 저기, 상기야! 저 계량기 좀 잠가볼래? 아마 온수에서 안 새는 것 같은데? 열어!
그래, 꼼짝도 안 하잖아. 예, 그러니까 여기 상훈이네 집 냉수에서 셀 가능성이 거의 99%다. 예. 뭐 인상 쓰거나 뭐 그러진 않는데,
네, 자기네 집이라고 이제 인정되는 거지.
인정을 하니까, 이제 뭐, 아, 근데 나한테 안 했으면 좋겠다. 아, 별로 하고 싶은 생각이 없다. 또, 냉수에다가, 마루에다가, 에이콘에다가,
내가 봤을 때는 밑에 엘보일 것 같아.
쉽지 않겠는데.
계란기 밑에 엘보.
골치 아파, 그러면.
네, 그게 차고 올라오는 것 같아요.
반대 방향이 저거던데, 저 신발장인가? 별로 우리 동네에서 일하고 싶지 않아. 뭐야, 또 어디서 전화 온다. 정 못 믿어오면, 예? 오늘 계량기 그냥 잠그고 주무시라고요. 밤에 물 쓸 일 없잖아요. 그죠? 예, 주무실 때 잠그고 아침에 이렇게 쳐다보면 돼요. 지금 물 떨어지고 있으니까. 예. 아니요, 상황이 그거, 천천히 해도 돼요. 예. 어차피 뭐 남의 집으로 떨어지는 거 아닌데, 예? 뭐 일주일 있다 해도 되고, 예? 예. 누수탐지는 낮에 해야지 저녁엔 못 한다고요. 다른 집 살고 있는데, 예? 하여튼 오늘 밤에 계량기 한번 잠가 보세요. 네? 안 하고 싶었는데.
뭐 안에 있으면 확실한데 그 해야지.
아, 해달라고 하네. 아,
아, 하면 되지. 남의 일이나 남의 일만 하려고. 번호 일을.
아니, 남의 일은 뭐 신경 쓸 게 없잖아. 뭐 돈 받는 것도 신경 쓸 거 없고 뭐.
아니, 돈만, 아니, 확실하게 뭐 새는 걸 잡고서 자기 수리하는 건데 뭘 돈을 못 받아.
응. 아니, 못 받는 게 하는 게 아니라 이것저것 신경 쓸 게 막 많잖아. 근데 남의 일 도와주는 건 신경 쓸 게 없잖아. 그냥 가서 그냥 그날 하루 그냥 도와주면 되는 거 아니야. 신경 끄고.
나는 신경 안 쓰이는데, 현장 가면.
미치겠네.
<laughs>
아니, 당연히 안 할 줄 알았는데 피곤한데, 나 지금 할 거 많은데. 아. 그러면, 아, 뭐 커피 한 잔 줄까? 어?
아, 커피 많이 먹었어, 아침에.
아침에 많이 먹었어?
아침에 열심히 일하고 왔어.
무슨 일을 해?
어?
응? 무슨,
현장을 이번 달에 현장 갔다 온 거 싹 다 자료 정리했지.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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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리고 공사는 <laughs> 운영이 중요해서 <laughs> 정리를 해야 돼.
그래, 아우, 손 많이 가네.
어.
응?
손 많이 가요, 이게.
그래, 아이,
어제서부터 했는데 이제 다 끝났네.
개 피곤하잖아, 벌써.
아, 사진 자료랑 뭐 운영에 대한 거 다 정리해놔야 돼.
한 10시까지 간다고 그랬으니까.
까지? 동네에요? 이 동네?
이 동네야. 다행히 그나마 이 동네라서.
천지배관을 안 가니까 이상하다.
어? 어?
천지배관 안 가니까 이상해.
그래?
어.
이따가 들리면 되지. 응. 나 원래 비 오는 날 절대 일 안 하는 스타일인데.
그러니까.
근데 이건 이제 선양이 돼 있는 거고, 이게 빗물 타고 흐르는 소리가
아,
막 전해질 것 같은데, 느낌에. 그게 조금 마음에 걸리네. 이게 많이 새는 게 아니거든.
응, 미세누수.
아니, 근데 뭐 확실하게 새는 거야, 새는 건.
포인트만 찾으면 되는 거네, 어쨌든. 라인은 잡았고.
아니, 온수에서 새면 좋은데, 냉수에서 새는 거라 조금, 뭐든지 냉수에서 새면 좀 더 나쁘지.
그러네.
근데 뭐 한가구니까.
네, 감사합니다.
뭐 내일 가기로 했어요?
아직 점심때까지 회의하고서 뭐 답변이 안 와서.
응. <laughs> 웬만하면 가지 마. 내가.
어?
<laughs> 아, 모텔은 안 좋아. 어? 아, 진짜라니까? 내가 모텔 잘 알지. 그리고 거리도 너무, 너무 멀고.
멀어서 문제. 바람 쐬러 가는 거지 뭐.
아니, 빠그러, 아니, 바람 쐴 곳은 많아. 어?
바람 쐴 곳이 많아?
많지, 그, 쓸데없이 왜 그래.
가시.
옛날에 그 누수탐지 배운 적 있지? 어?
옛날에.
어디서 배웠다고 그랬지? 그 실전에는 안 나왔었지? 응?
예전에는 몇 번 했는데 귀가 안 들려서.
아니, 탐지기가 안 좋아서 그래. 어?
아니, 아니야. 내 귀가 쓰레기야.
아니야, 진짜. 아니라니까. 내 거 한번 들어봐봐.
차에서 뭐 꺼내려다가 엄두가 안 나서 포기했었어요.
응? 왜?
아니, 내게 아니니까 뭐가 어딘지.
못 꺼내지. 아, 못 찾지. 이게 컴프레셔.
어.
내 가방이 다, 나 이런 걸로 다 바꿀 거거든. 내가 원래 이 가방을 좋아하거든.
음.
이게 연결이 쉽잖아.
네.
그냥 한 번에, 내가 저번에 준 거 있지? 조그만 거. 그건 조그만 사이즈고. 이건 큰 사이즈. 어떻게 쓰는지 가르쳐 줄게.
네.
봐봐.
꽤 락이네.
그냥 이렇게 돌리면 돼.
응.
이렇게 쑥 빠져. 그냥 간단하게.
아, 오케이. 예, 예.
그리고 합쳐지잖아. 그래서 이렇게 하면 딱, 어?
그러네. 고정이 되나요?
더, 간단하게 되지?
어,
아, 근데 들지 마. 허리 아프니까.
괜찮아요.
들지 마. 야, 사장님, 이거 드세요. 이거 아니, 이걸로 하세요. 네. 그 싫고.
끝이요? 왜 이렇게 짐이 없어?
끝이야. 아니, 일단 처음엔 이거야. 어?
짐이 너무 없다.
찾고 나면, 그때 다른 걸 또 가져온다. 여기 뚝 떨어지지? 여기 보이지? 물 떨어지지? 지금 이만큼. 그냥 올라가자고. 내가 엊그제 보고 왔거든? 그래서 그때보다 좀 더 떨어지네. 좋은 징조네. 좋은 징조야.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뭐 하세요? 아, 치우지 마세요, 사장님. 네, 치울 필요 없습니다. 네, 여기서 새는 거 아니니까.
여기서 거 아니에요?
아니, 찾아봐야 돼요, 사장님.
그러니까요.
한번. 그러니까 찾아야 되는데, 뭐 미리 치우지 마세요.
아, 예.
네, 미리 안 치우셔도 됩니다.
물 튀어나와가지고.
여기 바닥에 놓고 있습니다.
뭐 보셔야 돼요?
아, 일단 무조건 거기서부터 해야 돼요, 사장님. 예?
가장 볼 거죠? 세면대.
아니요, 세면대 그런 거 안 잠궈. 양변기만. 잠깐만, 아이, 이렇게 해야지.
해요.
응, 뺐지?
뺐대.
주방에 뭐 밑에 뭐
수도, 아니, 세면기.
저기 압력계 가져오세요. 네. 냉수에 새는 거 알았으니까 바로 냉수에 거는 거지. 만약에 처음에 잘 모를 때는 온수에다 걸지만.
음. 아, 그때는 냉수에 안 걸었었어요?
아니, 그냥 약식으로 알아낸 거지.
약식으로?
약식으로.
음.
계량기 테스트로.
아, 오케이.
그냥 와가지고.
이해했어. 이해했슈.
이해했지?
응.
뭐야? 아이, 수도꼭지 열렸네.
<laughs>
아니, 어디 열었어요, 수도꼭지?
수도 잠궈야 됩니다.
아니, 수도꼭지 어디가 열렸다고.
응.
다 잠그고 있어요.
아니, 잠그는 게 아니라, 아니, 잠그는 게 아니라, 그냥, 뭐가 열려있잖아, 지금.
예, 예. 잠갔어요, 잠갔어. 예.
잠글게요.
뭐, 이렇게 많이 새? 아니, 이렇게 많이 새. 아, 뭐 열린 거 아니야? 아, 많이 새면 좋긴 좋은 건데, 이건 생각보다 심한데? 또 뭐 열렸어요? 왜 이래, 오늘? 뭐 이상하다. 이렇게 많이 샌다고?
밖에서 소리 나네요.
네?
밖에서.
네, 잠깐만요. 내가 가볼게.
계량기 밑에서 소리 나, 계량기.
압력계 잠그라고요. 머리 아프다. 저 밑에까지 내려왔을 텐데.
에?
아, 이런. 그냥 빼면 안 되는데.
일부러 그랬어.
아니야. <laughs> 미안.
괜찮아.
아씨.
괜찮아. 예상했어요.
여기 줄 좀 집어넣어봐요. 거기다.
여기다 집어넣으라고?
얼마나 들어가나 보게. 뭐야, 거기서 바로 걸려?
네.
어, 그래? 아, 나와봐봐.
이 정도.
어, 그래?
응.
딱 이만큼이네.
음.
여기서 바로 꺾였나 본데?
음.
똑같이는 안 되는데, 뭐, 일단 여길 추적해 나가야 되겠는데, 지금 보니까. 아, 싱거운데? 탐지기 들어볼 그럴 계제가 없네.
그니까. 응.
아, 근데 내일도 있거든? 응. 그거 있잖아. 아, 잘 들리지?
잘 들리네, 아주. <laughs> 잘 들리네, 어?
거봐. 그래, 그래. 아, 누수 탐지하다 보면 이렇게 어이없이 쉽게 되는 게 있단 말이야. 어?
그러게.
그래. 그러니까. 물론 이제 개 피곤한 것도 있고, 응? 그냥 나올 때도 있지만, 그걸 다시 원상복구 시키고,
음.
저기 대성권은 난방이 저기 좌우 나눠져 있고, 가운데 왼쪽이 직수고, 오른쪽이 온수야.
예?
이거 빼주고, 나한테 주고.
맞아. 뭐야, 이거.
근데 이제 작업성은 저기 린나이하고 경동이 제일 편하고, 이제 귀뚜라미 같은 경우에는 맨 오른쪽으로 이렇게 몰려있는 경우가 많고, 옛날 거.
그거 어떻게 다 기억을 하고 있어요?
아니, 하다 보면 뭐 몇 가지 되나, 뭐.
뭔가? 하긴.
또, 아니, 뭐, 지시, 뭐, 저기, 뭐, 산업용 보일러 하는 거보다 더 쉽지.
음.
다시 이제 원상복구 시키고 그 위에 저기 직수 밸브를 잠궈. 그 계량기 함, 그 교체하는 거 계속 나올 것 같으니까, 강남이고 하니까,
음. 응. 응. 아, 그거? 그거 17일 날 해달라는 거예요? 딱 그날? 아, 알았어요.
그리고 또 그 다음에도 계속 나온대.
해드리도록 할까?
응,
근데 그거 지희가 맡아서 하면 직수배로 잠그고 그거 하면 하루 일당 그냥 나올 거야.
했어요. 잠그라고? 오케이. 네.
한 3시간이면 끝날걸?
그렇지. 아, 그런 거하고 노는 거지.
그래, 그런 거 해야 된다니까. 어? 어디 가서 개고생하지 말고. 어? 그거 들고 오고.
사장님 그 유튜브 보고 제가 알게 돼서 많이 배우고 부속자재도 천지배관을 그래서 많이 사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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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때도 제 사장님한테 전화 드렸잖아요.
어. 야, 예, 맞아, 맞아. 그때도 나한테 전화했었지.
아, 그래갖고 지금 바빠가 저 가야 될 때는 많은데 자꾸 그러니까 아예 아싸라게 그냥 사장님한테 부탁을 해서 아시는 분들한테 해갖고 하려고.
아, 응, 음, 예. 그러면, 어, 예, 예, 예. 내가 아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뭐 어떤 작업, 이제 한번 보여줘봐요.
그쪽에서는 그 설비분들이 30을 받더라고요.
예. 아니, 그러니까 그 하나만 딱 하나만 한 만들면 되죠?
네, 네, 요만큼 있는, 딱 한 뼘 나와요, 함이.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작업하기 힘들어서 400에서 500.
예. 400에 500, 400에 500짜리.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주면은 제가 작업하기가 편해서, 그리고 제가 관리하기도 편하게 돼서.
알았어, 내가, 네. 내가 우리 그 순자설비 지씨, 내가,
아, 유튜브 많이 봤어요.
예, 아니, 그, 네?
요새 자주 하시던데, 같이 유튜브에 그것만 올라오시던데.
아, 아니, 그것만이, 아니, 그게 하루, 아니, 그게 이제 여러 편으로 해서 그런 거지. 아, 나 할 거 많어.
아, 그래.
아, 많은데, 맨날 전화 시달리고, 뭐 또, 저녁 사람들하고 또, 술 마셔야지, 뭐, 아,
아시죠? 아, 사장님이랑 어제 한잔 마셔야 되는데, 씨.
그러니까, 아, 예. 언제 한번 같이 술 한잔 하시죠.
어차피 그 고객님들은 그 정도 가격이라는 거 알고 계시더라고요.
아, 알고, 그냥,
그래가지고 굳이 제가 뭐 남긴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저는 이거 하는 시간보다 <laughs> 다른 일하는 게 더 많으니까.
아, 아, 그치, 그치.
그래서 그냥 사장님한테 협조 좀 얻으려고. 다 아시는 분들이라든지.
아, 그 아파트 이름이 뭐라고 그랬죠?
여기 그 미장하시는 분들은 많이 봤지만, 예, 설비하시는 분은 제가 처음 봤거든요, 유튜브에서.
아, 여자들. 예. 그래요, 없죠.
아,
없어요. 그러니까, 누구 보조로는 이렇게, 아, 할 수는 있어도, 뭐, 보통 보면 뭐 부부가 같이 다니기도 하고 하잖아요.
예, 그건 되는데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어, 여기 지희 씨는 자기가 직접, 일거리를 맡아서 직접 하는 거거든요.
자기가 다이렉트로 하니까
근데 이게, 여자가 하다 보니까 이제 장단점이 있는데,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희소성이 있어서 이제 좋은 점이 있는 반면에, 그러니까 어디 가서 만약에 일을 하다 보면 뭐 맨날 좋을 수만은 없잖아요. 뭔가 저기 문제가 생기거나 했을 때, 예? 그러면 보통 이제 고객들이 아유 그래 그럼 그래 역시 아유 여자가 하면 얼마나 하겠어 이렇게 되는 거야. 예? 그죠? 만약에 남자가 가서 해가지고 뭐 문제 생기면 아유 역시 남자는 이래 뭐 이러진 않잖아요. 예? 남자는. 근데 여자는 뭔가 그러니까 뭔가 더 만약에 일이 좀 트러블이 생기거나 뭐 꼬투리를 잡히게 되면 아 역시 여자는 어쩔 뭐 아이, 역시 그래 여자가 해봐야 얼마나 하겠어 이런 말을 들을 수가 있기 때문에 더 잘해야 되고 그러니까 더 그런 거예요.
뭐가 붙죠, 조금.
네, 그러니까 음, 음.
예, 그게 진짜 대단하더라고요. 여자가 이렇게 하신다. 제가 이런 얘기하는 것도 뭐 남녀 불평등도 됐는데,
아니 그러니까 이 여자가 접근하기가 어려운 업종이죠. 우리 일이.
뭐,
아, 이 부속은 이제 절대 구할 수가 없어요. 전국에 없어요. 이건 내가 옛날에 천지배관이 아닌 다른 데서 산 거예요. 응? 다른 데서. 근데 내가 진짜 그때 비싸게 주고 샀지. 이제 더 이상 안 나온다고 해서 왕창 샀는데, 이씨, 알고 보니까 <laughs> 지금 나오고 있어.
다 쓰셨네. 다 쓰셨네.
이씨.
아, 그래요?
아니. 그러니까 그거 아까 이건 이제 절대 안 나오지만, 요 나머지들은 나와요.
아, 요거.
12mm. 아, 천지배관에 없을 때, 없던 시절에 내가 딴 데서 많이 산 거예요. 그러니까, 어? 수십만, 아니, 한 50만 원어치를 샀어. 50만 원. 왜냐하면 나 누수탐지 때려칠 때까지 쓰려고. 너무 많이 산 거야, 내가. 그래서 내가 사장님한테 그래서 내가 드리는 거야. 이거 내가 겁나게 많거든?
아, 이거,
잠깐만요. 이건 T고, 저쪽 사무실에 내가 엄청 많이 있더라고. T가 지금 여기 두 개밖에 없네?
아, 요거만.
이거 저 슬리브.
아, 감사합니다.
자, 이 슬리브 가져가세요. 이것도 내가 옛날에 그 천지배관에서 다 파니까 이제는.
감사합니다.
예.
제가 사장님 때문에 많은 도움 받고 있습니다.
예. 아니 뭐 어디 사기도 힘들어. 예, 진짜.
사장님, 제가, 아니, 이거 제가 드리고.
예. 뭘? 됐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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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받은 게 아니고, 사장님, 솔직히 제가 이거 알아보려 그러면은, 이 돈이 아니라 이거 수십 배 나가요.
아이, 돈 받으려고 그런 게 아니야. 아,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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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예, 예.
기름값에다가 막, 제가 사장님 때문에 그 유튜브 봐가지고, 천지배관 알게 돼가지고, 제가 그 유니온 이만한 거 구하려고 전국 다 돌아다녔어요.
아, 예. 음, 아, 예. 네, 네. 아, 그러시구나.
부산도 가고, 중랑구, 요 수도권에 있는 공부상가랑 공부상가 다 뒤졌어요.
예, 그래요? 예. 음. 아, 근데 천지배관에 가니까 있죠. 예.
조그만, 진짜 감사합니다.
예, 별 말씀이요. 예. 아, 안 먹는 거는 저기, 오리하고,
예.
내장탕만 안 먹고, 웬만한 거 그냥 먹어요.
나머지는 다 드시고요.
예.
이 동네 쪽에,
이제 조개구이를 제일 좋아하지.
아, 그래요? 그럼 조개구이 먹으러 가야지.
예. 예, 아니요, 뭐, 아니, 뭐, 그래도 뭐, 다른 것도 뭐, 예.
<laughs>
그래요. 사장님, 예, 들어가십시오.
감사합니다. 그, 사람들, 사장님 친구 지인분들 아시면은 연락 좀 주세요.
할래? 응? 이런 걸 해야 되는데, 이런 거 쉽잖아. 쉽고, 하루 일당 그냥 나오잖아. 예, 여기서 이제 다시 압력을 거는 거지.
네, 예상했어.
그래? 그래.
네, 그럴 것 같더라고.
그래, 그런 거야. 응.
개념은 있죠, 그래도?
아, 그럼.
음.
기본이 돼 있잖아. 그냥 나는 컴프레셔 안 꺼.
아, 그래요?
나 컴프레셔 안 끄면 나 되게 승질내. 어? <laughs> 아, 자꾸 왜 컴프레셔를 왜 끄는지 모르겠어.
아니, 손 안 댈게.
나 이해를 못 하겠어. 아니, 컴프레셔를 너무 애지중지하는 거야. 고장 안 나는데. 어? 지금 여기 바로 앞에서 소리가 나니까 아까 엘보가 여기 한 여기쯤에 있거든.
맞아, 맞아.
어. 그래서 여기를 이제 까야지.